슈퍼리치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10월 13일 금요일이고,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렸던 금요일이 돌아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요즘에 워낙에 또 날씨가 좋다 보니까는 또 주말을 통해서 등산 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근데 등산을 하다 보면은 간혹 가다가 한두 분씩 꼭 다치고 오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딜 가시더라도 항상 안전에 유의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뭐 폐배터리 관련해서 이슈가 있기 때문에 슈퍼리치는 도대체 폐배터리를 언제쯤 공격적으로 잡을까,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같이 공유를 해 드릴 거고, 또 폐배터리 이슈에서도 우리가 봐야 되는 핵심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그 포인트를 여러분들한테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해 드릴 거고, 최근에 어제도 그렇고 엊그저께도 그렇고 시장이 올라왔고 오늘은 좀 한 템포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는데, 지금 시장에서 내가 어떤 섹터를 봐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제가 좀 정리를 깔끔하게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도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여러분들 워낙 뭐 바쁘신지 어떠신지는 모르겠지만 댓글 참여가 조금은 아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댓글 적극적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50개 이상 달리면은 섹시한 네박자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고 추천을 해드리고 브리핑도 같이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댓글 남겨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 내가 어떤 포인트를 봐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네박자 클럽 멤버십 진행을 하고 있고, 기존에 뭐 1개월에 44만원 했던 거를 6개월에 55만원으로 확 낮췄고, 지금은 선착순 두 자리밖에 안 남았으니까 여러분들 발빠르게 움직이셔서 같이 슈퍼리치랑 실시간으로 하시는 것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뭐 시장 얘기를 조금만 해드릴게요. 원래 뭐 시장 얘기하면은 아우 시장 얘기 안 듣고 싶다, 그냥 종목 얘기만 듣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지언정 시장 얘기를 살짝만 해드리면은, 어제도 그렇고 엊그저께도 그렇고 수요일 목요일 동안 시장이 강하게 좀 돌려 세웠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오늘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버텨주는 시장만 된다라고 하더라도 다음 주부터는 시장이 지금보다는 훨씬 더 안정을 찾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 시장의 하락에 대해서 이유를 찾고자 라고 하면은 뭐 미국의 CPI 발표 영향도 분명히 있기는 하겠지만, 그것보다는 오히려 지금 중동의 지정학적인 리스크에 대한 불안감이 더 커진 영향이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막 좋은 종목들에 대해서 당연히 공격적으로 사고 싶기는 하겠지만 또 너무 공격적으로 산다라기보다도 좋은 거는 살살살살 분할적으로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지금의 시장이다 라고 생각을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어제 기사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코스모화학 어제 2차전지 쪽 관련해서 상승이 잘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코스모화학이 너무나도 월등하게 상승이 잘 나왔어요. 근데 내용을 보면은 폐배터리 재활용 시제품 생산에 대해서 완료를 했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왔는데, 이 배터리 리사이클링 업체의 입장에서는 원재료가가 상승하는 점이 부담이기는 하지만 가격 정가가 가능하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실적이 더 성장하는 효과가 나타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 폐배터리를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딱 말씀을 드리면은 폐배터리는 올해보다도 내년 이후에 볼 생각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사실 여러분들 뭐 코스모화학도 그렇고 에코프로도 폐배터리랑 묶이려고 하면은 묶을 수 있잖아요. 그리고 포스코홀딩스도 당연히 폐배터리랑 묶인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내가 포스코홀딩스도 갖고 계신 분도 있을 거고 에코프로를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굳이 뭐 다른 폐배터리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우리가 공격적으로 들어갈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지금 2차전지 뭐 소재라든지 아니면은 뭐 광물, 그 다음에 뭐 장비 요쪽이랑 폐배터리가 어떤 차이점이 있냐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실적에 대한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실적이 바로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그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보면은 차가 팔리고 배터리에 대한 교체 시기가 와야지만 여러분들 폐배터리가 쏟아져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당연히 그때부터 매출이 크게 늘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는 제가 생각을 했을 때는 폐배터리 시장도 결국에는 대기업들 뭐 포스코홀딩스라든지 에코프로라든지 코스모화학 요런 애들이 시장에 대해서 폐배터리 시장도 대장 역할을 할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왜 폐배터리랑 묶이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폐배터리 재활용 공장인 포스코 HY 클린메탈을 가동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폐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말고 내년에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폐배터리 관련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 같은 경우에 대해서 우선순위를 매긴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뭐 1순위 같은 경우에는 뭐가 있어요? 포스코, 그쵸? 그 다음에 뭐 에코프로, 그리고 코스모화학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 2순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저거 폐배터리 관련 회사지 라고 생각하는 뭐 세비캠, 그쵸? 그 다음에 뭐 성일 하이텍, 그 다음에 IS 동서, 그 다음에 3순위 같은 경우에는 뭐 세비캠이라든지 성일 하이텍이 상장되기 전에 폐배터리 관련 종목에서 대장 역할을 했었던 뭐 MPC, 그 다음에 뭐 영화테크, 그 다음에 초전도체로 엮였던 뭐 파워로직스, 요런 것들을 3순위로 지금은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내가 뭐 3순위까지 내려오지는 않겠지만 뭐 모아가는 거에 있어서는 1순위 종목, 그 다음에 조금 조금씩 이슈가 나오면서 수급을 체크하면서 우리가 그때그때 들어갈 만한 거는 당연히 2순위 종목, 굳이 3순위 종목까지는 내려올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이 종목들에 대해서 모아갈 거는 모아가고 수급 체크해서 뭔가 이슈가 생기면은 들어갈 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좀 변동성이 워낙에 심하다 보니까는 무조건적으로 조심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폐배터리 쪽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어떤 나라에서 만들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결국 미국의 감축법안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 대해서 견제를 하기 위해서 감축법안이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폐배터리에 어떤 나라에서 만들었냐, made in 땡땡땡이 찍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디서 결국에는 재생산을 하느냐, 이게 굉장히 핵심인데, 만약에 여러분들 중국에서 차가 막 이렇게 돌아다녀요. 근데 이 중국에서 돌아다니던 차의 폐배터리를 미국에 가져와서 재생산을 하면은 결국에는 Made in USA가 되는 거고, 중국에서 돌아다니던 차를 한국에 와서 만들면은 당연히 Made in Korea가 되는 거고, 뭐 중국에서 돌아다니는 차를 중국에서 만들면은 재생산을 하면은 Made in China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래서 결국에는 어느 나라에서 차가 돌아다녔냐라기보다도 어느 나라에서 재생산을 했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면은, 이 폐배터리 쪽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관련 뭐 투자라든지 설비에 크게 베팅하는 뭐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그 다음에 뭐 코스모화학 요런 대기업들이 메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뭐 2순위로 말씀을 드렸던 뭐 성일하이텍이라든지 뭐 세비캠에서 비교를 한다라고 하면은 저는 사실 성일하이텍을 더 선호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대기업발 공급처 확보가 조금은 세비캠보다 용이하다라고 하는 그런 측면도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뭐 어차피 포스코홀딩스를 저는 뭐 그전부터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그거는 모아 가시되, 아직까지는 뭐 성일하이텍이라든지 세비캠이라든지 2순위, 3순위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가 굳이 공격적으로 지금 매집을 할 필요는 없고, 저는 올해보다도 내년 이후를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면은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꼭 봐야 되는 섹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면은 시장이 올라오는 와중에도 내가 무엇을 사야 될지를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셨을 것 같아요. 지금 코스닥 같은 경우도 월봉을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정말로 9월 달에 와, 너무 힘들다 힘들다 죽겠다 죽겠다 이 소리가 이곳저곳에서 다 들렸어요. 근데 코스닥은 워낙에 낙폭이 심했어서 추가적인 상승은 가능은 하겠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중기 관점에서는 미국 시장을 좀 따라갈 수밖에 없지 않겠나, 이렇게 미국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맞춰서 전략을 세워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월봉상으로 봤을 때 지난달 9월 달에 코스닥이 너무 하락을 하면서 이번 달에 큰 폭의 상승을 만약에 만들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하락 추세를 좀 어느 정도 유지할 가능성도 조금은 열어놓고 여러분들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뭐 저는 오히려 10월 중순에서 12월까지는 좀 편안하게 시장이 올라오지 않겠나라고 예상을 해보고, 지금 미국 시장에서도 엔비디아라든지 일라이 릴리 같은 경우에는 벌써 전고점 부근에 와 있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엔비디아는 뭐예요? HBM 쪽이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일라이 릴리는 뭐예요? 릴리는 비만 테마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뭐 비만 테마는 저는 사실 그렇게까지 손이 나가는 거는 아니고 HBM 쪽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좀 준비를 잘 해 놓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대표적으로 ISC 같은 경우도 일봉을 보시면은 지금 고개를 빼고 바닥을 찍고 단기 과대낙폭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위치 자체도 너무나도 괜찮다. 그 다음에 또 대표적으로 뭐 한미반도체 이런 것들도 보시면은 오히려 시장 대비했을 때 그렇게까지 크게 뭐 출렁임이 나오지는 않고 지금 상승적인 부분도 너무나도 잘 나와주고 있고, 또 대표적으로 심텍 이런 것들도 묵직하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우상향을 해서 간다라고 하는 거, 시장이 9월달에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심텍은 천천히 끌어올린다라고 하는 점이 굉장히 메리트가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른 것들을 보면은 뭐 PSK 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닥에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미국 시장을 비추어 봤을 때 엔비디아랑 우리가 HBM을 엮어서 HBM 쪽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면은 편안하게 많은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